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어, 오늘 주말 정말 선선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완전 가을 분위기고요. 벌들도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 앞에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보통 많이 더울 때는 벌들이 앞에 많이 나와 있고 우측 측면의 빈 공간에 많이 퍼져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선선한 날씨여서 벌들이 많이 나온 상황이 아니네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강한 데에는 좀 많이 나와 있지만은 조금 약한 데에는 적당히 나와 있습니다. 네, 딱 보면은 강군이랑 약군이랑 차이가 나죠. 벌들이 나와 있는 걸 보면은 내부의 열로 인해서 나와 있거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사양은 어제 들어갔고요. 제가 좀 너무 지금 사양할 설탕이 없어서 양봉하시는 형님에게 빌렸습니다. 네, 한, 한 포 빌렸고 조만간 또 사러 가야 되죠. 어, 등검 말벌이 아직까지 덤비긴 하는데 무조건 덤비죠. 지금 시-, 계속. 아무튼 사양은 했고 화분떡도 넉넉하게 준 상황입니다. 여기는 개상을, 헛개상을 올린 상황인데 어우, 제 말하는 진동으로도 애들이 반응을 하네요. 굉장히 민감한 게 등검 말벌이 덤비기 때문에 현재 민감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될 상황이죠. 최대한 벌들을 불려야 되고 월동 조건에 맞게 키워줘야 됩니다. 보통 제가 알기로는 오 매에서 사 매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키워줘야지 등검말벌 왔네요. 자, 쳤습니다. 치고 뿌직 <laughs> 죽여주고요. <laughs> 네. 자, 사 매에서 오 매 정도 강하게 착봉을 시켜서 월동을 놔야 되고요. 어, 그 이상이 되면은 더욱더 월동 나기 좋고요. 이제 사양을 꾸준하게 해줘야 됩니다. 제가 벌을 키워 보니까 음, 정말 설탕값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네. 설탕 들어가는 비용도. 음, 취미 양봉이니까 어떻게 해서든 뭐 잘 운영은 하겠지만은 전문적인 양봉 하시는 분들은 와, 설탕포가 엄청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벌들이 뭐 아직까지 상황은 좋고요. 이제 제가 봄에 한번 진드기 퇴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월 되기 전이죠. 지금도 이제 만푸골드로 이제 진드기 퇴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완벽하게 퇴치는 아니고요. 진드기를 개체수를 줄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체수를 줄여서 이제 진드기 피해를 조금 줄이려고 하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내검을 했을 때 윙 바이러스 걸린 애들이 별로 없어요. 즉 윙 바이러스가 걸린 애들이 나오면은 그때는 어, 어느 정도 진드기 피해가 있구나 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고, 그때 빨리 진드기 퇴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내검을 하면서 진드기에 대한 피해, 즉 윙 바이러스 걸린 애들을 한 마리도 못 봤고요. 어, 숯벌방에서 숯벌 번데기가 요통에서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는 어, 크게 지금 뭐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또 등검 말벌이 왔네요. 제가 요즘 자주 못 보다 보니까 얘네들을 어떻게 퇴치할 방법이 없습니다. 야! <laughs> 지금 자연스럽게 그냥 뭐 가져가면은 가져가고 얘네들한테 당하면은 당하는 거고 그런 상황이고요. 조금 이게 불어나는데 지장은 있겠죠. 어, 일단은 진드기 퇴치는 이제 개체수 줄이기 위해서 진드기를 맘프골드를 좀 장기간 할 겁니다. 보통 이제 이십일 일이 걸리잖아요. 일벌들이 알에서부터 이제 태어날 때까지 이십일 일이 걸리니까 한 이십일 일 이상 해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은 하고요. 어차피 지금은 꿀 따는 시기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동 날 때, 이제 얘네들이 일벌이 산란을, 아, 여왕벌이 산란을 안 할 때, 여왕벌 말이죠. 여왕벌이 이제 산란을 멈출 때, 그 전에 빨리 이제 속살만으로 완벽하게 진드기를 퇴치를 해주는 게 이제 봄벌 키울 때 이제 탄력 받아서 다시 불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열심히 사양을 하고 화분떡도 넣어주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다 이제 오 매 이상은 됐어요. 오 매에서 이제 육 매, 칠 매, 팔 매. 지금 뭐 한 통은 지금 만상이라서 한 구 매 이상 됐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분봉을 할 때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 변성왕대로 지금 꾸려나가는 벌통이 한 네 개인가 있어요. 그 네 통은 확실히 조금 세력이 약한 것 같고, 제가 저기 첫 번째 있던 통 로얄 젤리를 채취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되는 종자의 벌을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그 벌을 이충을 한 통에서는 확실히 벌들이 빨리 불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 혼자서는 이제 제가 또 주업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취미고 부업이죠. 어, 열다섯 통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한 통당 삼 분 잡고 잡았나? 여기 있죠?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또 등검 말벌로 넘어가는데, 등검 말벌은 이제 날라다니는 이제 일벌들을 캐치해가지고 이제 머리랑 이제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놔두고 가져갑니다. 자기 집으로. 참 나쁜 애들이에요. <laughs> 장수말벌들이 요즘은 굉장히 잘 안 보이죠. 등검은 말벌밖에 안 보입니다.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고, 먹이 많이 주고 화분떡 공급해주고, 화분을 조금 가지고 오긴 해요. 그래도 탄력 받기 위해서는 화분떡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음, 진드기 퇴치하고 요 세 가지를 최고 중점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는 비가 잘 안 올 겁니다. 네, 크게 이제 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선선해지면은 또 프로폴리스망을 빼주면서 이제 면포를 다시 놔둬야 되겠죠. 내부 보온을 위해서. 겨울에는, 아니 지금 이제 밤에는 선선합니다. 정말로. 네, 보통 사 매, 오 매 이상까지는 상관없는데 뭐 삼 매 밑으로는 좀 이제 다시 보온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는 좀 많이 춥거든요. 산골이다 보니까. 음, 그런 상황입니다. 자, 작년보다는 더 관리를 못하고는 있어요. 네, 관리를 못하고 있고, 그래도 벌들이 알아서 잘 대처하는 것 같습니다. 질병도 안 걸리고 있고, 등검말벌이 제일 골치 아픕니다. <laughs> 네, 다음에 이제 영상을 올릴게요. 오늘은 일단은 만푸골드를 하나씩 끼워 넣어 줄 거예요. 한쪽 면에 한 삼 일, 그 다음 넘겨서 뒤로 넘겨서 또 삼 일, 그러고 교체하고 그런 형식으로 계속 갈 겁니다. 야, 이 등검 말벌들 정말 문제네요. 과연 잡을 수 있을까? 그런 식으로 나가겠습니다. 아무튼 자, 다음에 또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